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
안녕하세요. 모바티비 공인중개사 이선기입니다. 요즘 자양 사동이 전부 재개발로 인해 들썩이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모아타운, 그리고 한강변 쪽으로는 신속통합기획이 추진 중인데요. 두 군데 모두 추진위원회에서 활발히 움직이는 거 봐서 뭐가 돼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은 자양 사동 일, 이 통합구역 신속통합추진위원회에서 팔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사업설명회가 있어 가보기로 했고요. 위쪽 거기 모아타운 지역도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박부동산에서 매입 및 매매, 전월세 의뢰도 상담해드리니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다 같이 렛츠고! 네, 저희 부동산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한번 주위를 보겠는데 현수막이 많이 붙어있죠? 어, 이거는 뭐 역세권 재개발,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그리고 일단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봇대 앞에 전단지가 붙어 있는데요. 이거는 전에 붙은 것 같은데 이게 자양 사동 신속통합기획 주민 설명회이네요. 지금 오늘 신양교에서 오후 세 시에 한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은 한 두 시 반 됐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신속통합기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기존 오 년 걸리던 행정 절차를 이 년으로 단축해 아파트를 빨리 짓겠다는 게 핵심이고요. 요즘 저희 사동이 왜 핫하냐면 전에 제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첫 번째는 뭐 한강뷰, 그리고 두 번째 위치 및 교통, 그리고 세 번째 편의시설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인지 매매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추천드리는 것은 십이억대 연립이고 보통 대지지분이 오, 육 평 하는 빌라가 십억 선에서 거래되는 걸 보면 대지지분이 약 이십 평의 연립이 훨씬 가성비가 높고 이번에 또 올소리한 매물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어제는 자양 사동 롯데캐슬 위쪽인 모아타운 추진 준비 중인 곳을 갔다 왔습니다. 자양 사동 모아타운 쪽은 처음에는 정말 추진하려나 하는 생각도 많았는데 요즘 커뮤니티 등 온라인에서도 뜨겁고 주민들 반응도 좋아서 현재 계속 동의서를 징구 중이고 올 가을에는 모아타운 접수를 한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올해는 신통통합기획도 그렇고 모아타운 쪽도 잘 되어 자양 사동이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인지 모아타운 쪽도 가격이 많이 올라 원룸이 오억, 투룸이 칠억대 중반선에서 매물이 나오고 있네요. 가다보니 모아타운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보이네요. 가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사설명회가 잘 될지 조금 걱정했는데요. 들어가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일 층에선 벌써 자리가 없었고 이 층 역시 가득 차 주민들의 관심이 정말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가 약 천오백 세대인데 이날 약 천 명 정도, 대략 삼분의 이 정도 오신 것 같습니다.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 자양 삼사동의 시의원님도 오셨는데 제가 마지막에 인사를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어, 현 서울시 시의원님이시고요. 어, 저희 옆 구역이십니다. 김병욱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 구역에는 구의원님이 두 분이 계십니다. 먼저 어, 현 광진구 구의원님이시고요. 강, 김상배 의원님 먼저. 아, 시의원 마지막에 해드리겠습니다. 네, 김상배 의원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전은혜 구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자양 사동 사업이잖아요. 자양 사동의 주민자치위원님이신데요. 어, 김진성 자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 구의원님이시고요. 지금은 새마을금고 이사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양인환 전 의원님, 이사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자양 삼사동 서울시 시의원님이십니다. 김혜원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김혜원은 자양 삼 동, 사 어, 주민 여러분, 아, 안녕하십니까. 제사선거구가 자양 삼동 사동 화양동입니다. 사선거구 시의원 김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잠깐 짧게 말씀을 드리라고 하셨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오늘 그 자양 사동 같은 경우는 어, 이번 일, 이 지구 재개발 신속통합 재개발 관련된 사항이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 업체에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만, 어, 제가 시의원으로서 어, 지금까지 그 간략한 사항을 서울시와 광진구청 그런 쪽에서 이제 진행했었던 간략한 그 간략한 사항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신통이라는 건 신속통합이죠. 어, 신통 재개발 선정 공모를 했지만 어, 자양사동이 후보지에서 탈락을 한 바 있습니다. 어, 올해 서울시에서 공모를 할 예정은 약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구월 달에 아, 지금 신통 재개발 공모를 할 예정이며 주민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가 있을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자치구로 올라가서 우리 광진구청에서 검토를 하고 우리 서울시로 이제 올라옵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선정위원회 개최를 하고 우리 자양사동이 지난번처럼 후보지에서 탈락되는 것이 아니라 선정이 된다고 하면 정비계획 절차에 있어서 오 년 걸쳐서 이루어질 사업이 이 년으로 단축되게 됩니다. 그리고 추진위원회나 그 조합 구성이 되고 사업시행 인가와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 후에 착공, 그 다음에 철거, 이주 단계로 이전, 이동이 되는데, 아, 이 부분은 이제 그, 어, 일, 이 지구가 선정이 되었을 때 이 년이라고 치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그 부분이 이제 구획이 지정이 될 예정이고, 어, 지금 관련된 사항에서, 어, 철거하고 이동하고 하는 부분까지는 육, 칠 년의 그런 기간이 걸립니다. 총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이나 이천이십구 년 그 기간에 이제 이런 사항들이 진행되는 그런 관련된 사업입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역세권 어떤 그 역세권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어떤 업체가 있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지난 그 가야에서 했었던 그런 업체 관련된 부분도 있었고, 또 지금 일, 이 지구 신통으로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우리 추진위원회도 있습니다만, 큰 틀에서 제도권 안에서 시행이 되려고 한다면 이번 서울시에서 진행되는 신속통합 재개발에 저희 자양 사, 자양 사동이 이제 후보지에서 선정이 되어진다면 큰 틀에서는 그 스탠스를 가지고 그 방향성을 가지고 개발해 나가면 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자세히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런 기본적인 사항은 아신 상태에서 인지하신 상태에서 말씀을 듣는 게 맞으신 듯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진행, 진행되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추진위원회든 아니면 관련 사항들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공청회를 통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함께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또 서울시 의원으로서 저희 우리 어, 구의원이신 우리 김성배 의원님이나 그 다음에 우리 전은혜 의원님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날 두 시간 넘게 사업 설명회가 있었는데요. 핵심은 첫째, 주민들 참여도가 높다. 둘째, 구의원님 두 분, 시의원님 두 분이 참석할 정도로 관심도가 매우 높다. 셋째, 일자 신통 기획 탈락 후 토지거래에 묶인 이유가 있다. 넷째, 닭장 아파트보다는 최고급 아파트를 지을 것이다. 다섯째, 올해 이번 공모에서는 잘 될 것이다. 이고요. 오늘 사업 설명회에 참석해보니 저도 놀랐지만 제일 놀란 건 주민 참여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